여우가 포도밭을 지나가다가 그 포도가 먹고 싶어서 포도 높은데 포도를 따려고 점프를 이렇게 몇 번 했지만 포도가 너무 높이 있었기 때문에 포도를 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우가 포도를 못 따니까 에이, 저 포도는 시다. 그리고 그냥 지나갔다. 그렇게 말한 이솝의 이야기가 있죠. 사람들이 여우가 포도를 못 따니까 저 포도는 맛없는 신맛, 신포도다 이렇게 하고 그냥 지나갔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높은 자리나 이 땅의 성공이나 돈을 어떻게 봐야 할까? 우리가 돈 벌려고 막 했는데 못 버니까 돈 별것 아니야. 성공하려고 했는데 못 하니까 뭐 성공 별것 아니야. 높은 자리 올라가려고 했는데 못 올라가니까 에이, 높은 자리 별것 아니야. 뭐 그렇게 또 생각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러나 돈 좋은 것이고 높은 자리 좋은 것이고 성공도 좋은 것이죠. 예, 우리 실력 있게 실력을 길어서 돈도 많이 벌고 공부도 잘하고 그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예, 그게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엇을 위하여 성공을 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돈을 벌어야 하는가? 이제 그것이 문제죠. 예, 내가 왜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되는가? 돈을 벌어야 하려고 하는가? 성공하려고 하는가? 그 목적만 잘 되면 우리가 돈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고, 또 높은 자리에도 올라가고, 그리고 성공도 하고, 이게 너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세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이제 높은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그 옷에 광채가 나고, 그리고 그 옷이 너무나 하얘서 세상에 어떤 사람이 그 빨래를 해도 그렇게 희게 하지 못할 만큼 하얗게 됐어요. 그리고 거기에 모세와 그 다음에 엘리야와 예수님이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있었습니다. 예. 예수님은 단순히 선생님이나 성인이나 그런 인간적인 존재가 아니고 신적인 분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사람들은요, 하나님은 잘 믿지만 예수님을 잘 안 믿는 경우가 많아요. 예수님은 그냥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 뭐 좋은 성자나 훌륭한 선생님 정도 생각하는데, 오늘 보니까 그곳에서 광채가 나고 또 옷이 하얗게 되고 뭐 그렇게 모세, 엘리야 같이 이야기하고 있는, 예, 그 모습을 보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그리고 성경에도 분명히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의 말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7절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그 제자들에게 자신이 신적인 존재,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싶어서 높은 산에 올라가서 그렇게 변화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와 엘리야가 함께 이야기했어요. 예, 여기서 보면 우리 죽으면 우리의 육체는 땅에 묻히지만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께 가는 거죠. 그래서 죽는 것이 아니에요. 영적인 존재로 이렇게 모세처럼 엘리야처럼 그렇게 지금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 눈에는 안 보이죠. 예, 눈에는 안 보이지만 그렇게 영적인 존재가 이 땅에 가득 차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1절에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너희가 믿음의 경주를 잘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이곳에서 천국을 향하여 막 달려가고 있어요. 다름질하고 있는데 믿음의 경주를 잘하라. 왜냐하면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 모세와 엘리야와 또한 아브라함과 야곱과 뭐 그런 모든 사람들이 지금 하늘에서 우리를 보고 박수치고 있고 응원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다름질을 잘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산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예, 우리도 이 땅에 죽으면 우리의 육체는 땅에 묻히지만 우리의 영혼은 부활해서 영적으로 부활해서 하나님과 함께 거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변화산 성에서 우리 모세, 엘리야와 예수님 막 이렇게 함께 있고 보니까 너무나 좋은 거예요. 너무나 좋아서 그 베드로가 예수님 여기가 좋으니 여기다가 집 세 개를 지어서 여기서 우리 삽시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결코 그곳에 머물질 않았어요. 예. 높은 자리에 거기에 그냥 있지 않았어요. 예. 거기서 다시 산으로 내려오셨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을 산에서 내려오라. 산에서 내려오라. 이제 그런 말씀입니다. 네. 우리는 높은 데 올라가야 되겠죠. 실력을 쌓아서 공부도 잘하고 돈도 많이 벌어서 많이 벌면 좋죠. 예. 그리고 성공을 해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거기에서 그냥 누리기만 한다 그러면, 예, 그 산에 올라갔다가 내려오지 않고 올라가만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죽게 돼요. 거기에서 길을 잃게 되고 죽게 되는 거죠. 예.
우리는 높은 자리, 성공, 돈을 벌어야 되지만, 예, 거기에서 내가 사치하고 나만을 위해서 내 가족만을 위해서 편하게 사는, 그렇게 살면 그건 죽음의 삶이나 마찬가지거든요. 예, 그렇게 높은 자리에 올라갔으면 우리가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약한 사람을 위해서 우리의 시간과 물질을 쓰는 것입니다. 산에서 내려와야 되는 거죠. 예. 오늘 예수님 이제 탄생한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참 축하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높은 신분이었거든요. 오늘 이 변화산상에서 나타났듯이 그런 신적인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셨는데 높은 자리에 계셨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그냥 누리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예, 이 땅의 죄인을 위해서, 약한 자들을 위해서 그렇게 내려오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빌립보서 2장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자기를 비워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 높은 것, 성공하는 것, 그 우리 긍정해요. 여우가 포도를 따먹으려다가 못 따먹으니까 에이, 저 포도는 시다. 그렇게 패배주의자가 아닙니다. 예. 돈도 좋은 것이고 성공도 좋은 것이고 높은 자리도 좋은 거예요. 그러나 거기에 머무르면 안 되는 거죠. 거기 내려와야 된다. 우리는 각 분야에서 공부나 정치나 경제나 문화나 스포츠나 사업에서 실력을 쌓아야 되죠. 예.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리더는 그런 거죠. 영향력 있는 사람을 리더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 그러나 우리는 그 성공을 올라가는 것만 하고 내려려고 하지 않는 그것이 아니고 내려와서 이 땅에 주님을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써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신문에 있다가 참 좋은 그 기사를 하나 발견했어요. 예. 아, 나는 뭐 장애인이니까, 나는 부자가 아니니까, 아, 나는 이렇게 약하니까 내가 어떻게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더 낮은 자를 위해서 산에서 내려올 수 있다는 말인가? 아, 이것은 부자나 돈 많은 사람이나 뭐 실력 있는 사람이나 뭐 그런 사람들이나 뭐 내려오는 거지, 난 내려올 곳조차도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닙니다. 우리는 내려올 곳이 다 있어요. 누구나 다. 어떤 사람이라도, 예, 자기보다 연약한 사람, 어려운 사람들이 반드시 있거든요. 예, 꼭 능력 있는 사람만, 부자만, 성공한 사람만 내려올 곳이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누구나 그 위치에 있으면 나보다 더 힘든 사람, 어려운 사람 있어요. 그 사람을 위해서 내려가야 되는 거죠. 오늘 뇌성마비 장애인이, 예, 자기도 어떻게 보면 낮은 데 있다고 생각했는데 더 어려운 곳 내려갔어요. 오늘 그 기사가 있었습니다. CNN의 올해 영웅이라고 선정이 됐대요. 콜롬비아 아리스티 사발이라는 이름이에요. 네.
남미 콜롬비아의 빈민가 바에델카우카주 칼리에서도 가장 가난한 집에서 태어난 아리스티 사발은 33살이래요. 태어날 때부터 뇌성마비와 끊임없는 사투를 벌여야 했다. 뇌성마비, 뭐 팔다리가 이렇게 잘 움직이지 못하고 뭐 그런 사람 있잖아요. 네. 뇌성마비 장애인으로 태어난 그는 늘 궁금했다. 왜 하나님은 나를 장애인으로 태어나게 했을까? 11일 CNN 2016 올해의 영웅 시상식 무대에 올해의 영웅으로 당당히 선 아리스티 사발은 마침내 그 해답을 찾았다고 말했다. 오늘 나는 하나님이 장애 아동과 가족들을 도와 그들 꿈의 연결고리를 만들어 주라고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음을 깨달았습니다. 네. 올해로 10회째 맞는 CNN 올해의 영웅은 더 나은 세상을 위해 분투하는 사람들을 찾아내기 위해서 인터넷 투표를 통해 10명을 선정하는 과정을 거쳐 최종 우승자를 발표했습니다. 올해 우승자인 아리스티 사발은 그 자신이 뇌성마비 장애인임에도 불구하고 골짜기 장애인 협회라는 장애인 지원 단체를 만들어 지난 15년간 1000여 명의 장애 청소년과 가족을 상대로 교육, 의료 지원을 그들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왔다. 어린 시절 의사는 아리스티 사발의 엄마에게 이 아이는 절대 아무 곳에도 올라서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고, 그에게는 너는 아무런 쓸모가 없다는 폭언을 했지만 그는 가족의 도움으로 학교를 마쳤고 집 차고에서 장애 청소년들을 돕는 일을 시작해 1000여 명에게 도움의 손길을 주셨다. 네. 그렇다는 거죠. 왜 하나님이 나를 장애인으로 태어나게 했을까? 이제 깨달았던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장애 아동과 가족들을 도와서 그들의 꿈을 이렇게 이룰 수 있도록 연결하는 역할을, 브릿지 역할을 하려고 나를 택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렇죠. 뇌성마비 장애인, 콜롬비아 가난한 빈민가에 태어나서 나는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는 가장 비천한 자리에 나는 지금 나처럼 불행한 사람 없을 거야. 원망하고 있지 않았어요. 네, 이 크리스티 사발은 하나님이 나를 장애인으로 태어나게 했던 건 나보다 더 어려운 다른 장애인들을 도와서 연결시키는 역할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믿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요. 여러분들도 다 있는 거예요. 네. 지금 이렇게 만나게 한 것도요. 우리 세계장애인 선교봉사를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얼마든지 여러분 더 낮은 곳에 갈 수가 있는 여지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장애인 중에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 믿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장애인들 전도하기가 너무 좋은 겁니다.
다른 나라 가도 장애인이니까 서로 통하는 거예요. 말도 안 통하고 얼굴도 잘 틀리고 그러지만 같은 장애가 있다는 것 때문에 너무 친근감을 갖고 너무 잘 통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좋은 위치에 있는 것이죠. 예, 좋은 위치에 있어서 더 낮은 곳을 향하여 우리 내려가야 합니다. 예, 나는 지금 내가 이곳에 이 정도 편하니까 나만 그냥 먹고 살고 나만 행복하게 살겠다, 이것이 아니고, 그러면 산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오지 않는 조난당하는 사람처럼 그냥 그런 죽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언제나 올라갔으면 내려가서 더 낮은 곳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산에서 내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내려오셨습니다. 우리도 내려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높고 높은 천국 보좌에서 예수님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높은 곳에 올라갈 뿐만 아니고 또 내려와서 이 땅에 약한 이들, 어려운 사람들을 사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뇌성마비 장애인이 그렇게 또 이웃을 위해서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더 어려운 장애인 형제자매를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앞뒤 옆으로.